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법무법인 영 전주.
법무법인 전주 김도현 변호사.
네, 정국장입니다.
<laughs> 나 진짜 너무 웃겨.
<laughs>
<laughs> 오늘 이제 제목이 파산 선고를 받으러 갈 때 채무자분들 주의사항입니다.
주, 주의사항. 네, 주의사항.
주의하셔야 돼요. 근데 제가 이걸 왜 썼냐면, 제가 이제 파산관재인 사무실에서 파산 선고를 하잖아요.
네. 아, 파산 선고는 법원에서 하죠.
근데 아, 아, 선고해서 하지.
네.
아, 선고하기 전에 이제 저희 사무실에 모이잖아요.
<laughs> 네, 맞습니다. 차, 착각하셨어요.
네, 모이는데 그 저희 채무자분들 모이는데 바로 옆쪽에 제 방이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국장님이 이제 보조인이 파산, 그 파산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런 거 설명을 해주시는데 같은 얘기를 진짜 열 번씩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어, 정신 나갈 것 같더라고. 같은 얘기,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하시니까. 그래서 아, 왜 매번 왜 저러실까, 저분이.
네. 다 이유가 있습니다.
<laughs> 저분이 치매, 뭐 왜 저러실까.
음. 이유가 있어요. 제가 기억이 안 나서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, 음, <laughs> 아닙니다.
한 얘기를 까먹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기억을 하시라고.
음.
채무자분들 오셔서 오늘 그 파산 선고하는 날은 사실 채무자분들이 걱정이 많은 날이에요.
아, 맞아요. 표정이 다 안 좋으세요.
네, 왜냐면은 정말 힘들어가지고 신청도 하시, 하셨는데 법원에 나오시는 자체가 일단 힘드시기 때문에 대- 어떤 채무자분들은 그 나오셔가지고 몇 번 더 나와야 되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런 상황에서 마음이 좀 안 좋은 상태에서 그 제가 이제 변호사님, 우리 파산관재인이나 아니면 파산관재인 보존이 설명하는 거를 잘 듣지 못하고 흘리시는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.
음. 음.
특히 이제 집행기일, 다음 집행기일 나오시는 날 아니면은 그 파산관재인과의 면담하는 날, 그런 날짜들을 시간을 다 정확하게 알려드려야 되는데 그걸 또 잊어버리시고 다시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 안 나오시거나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를 수차례에 걸쳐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.
제가 대본을 써도 한 번 안 읽으시잖아요.
네.
근데 오늘은 아예 보지도 않으시네? 할 얘기가 진짜 많으신가 봐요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네. 파산관재인 사무실에서 선고 들어, 들, 법원에 선고 들어가기 전에 파산, 그 저희 관재인 사무실에서 채무자들이 딱 모였다.
네.
제일 기억해야 될 첫 번째 뭡니까?
아, 제일 기억에 될 첫 번째는 준비해야 될 사- 자료. 내가 추가로 어떤 자료를 준비를 해야 되는가. 네.
대본대로 좀 해! 기억해야 될 거 첫 번째는 그거잖아요. 집에 가지 마라, 바로.
아, 맞아.
이 얘기를 다섯 번, 열 번씩 해요. 여기서 바로 집에 가시면 안 됩니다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법원으로 가세요. 그 얘기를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.
<laughs> 예, 집에 가시는 분들이 <laughs> 그 파, 그 파산 선고하는 날 첫 번, 처음 방문하시는 곳이 파산 관재인 사무실인데 파산 선고 받으시는 날 한, 한 시간 전에 관재인 사무실로 먼저 오시라고 해가지고 그 절차나 이런 순서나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, 드려요.
<laughs> 여기서 바로 집에 가면. 맞아요, 맞아요. 음.
드리고 나서 법원으로 가셔야 돼요. 법원 가셔서 판사님이 파산 선고하는 그 판사님의 말씀을 듣고 집으로 돌아가셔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바로 그냥 아, 나 오늘 파산 선고 파산관재인한테 받았어 이렇게 하고 가- 가시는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나 봐요. 그렇게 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.
그쵸. 절대 안 되죠.
네. 꼭 법원에 가셔가지고 파산 선고를 받으시고 돌아가셔야지 다음에 또 똑같은 그 순서대로 파산관재인 다른 사무실이 지정이 된다거나 아니면은 같은 사무실에 오셔가지고 똑같은 설명을 다시 듣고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.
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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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그래서 이제 그 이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.
음.
왜냐면 이 얘기를 계속 하시길래.
아, 네네, 맞아요. 그래서 제가 그 법원 몇 층 몇 호 법정으로 몇 시까지 가셔서 기다리고 계시다가 들어가셔야 됩니다라는 얘기를 수- 여러, 여러 번 드리고 있습니다.
네. 음. 진짜 계속 계속 하시잖아요.
네네. 네.
계속 계속. 그리고 두 번째.
예. 두 번째는 파산관재인과의 면담하는 날, 날짜와 시간.
맞아요.
네. 이게 이제 파산, 그 파사, 파산 선고 받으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뭐, 그 한두 명이 아니시라, 아니시고, 그 여러 분, 여러 명이 해당, 한, 한 명의 파산 관재인께 배당이 되는데, 그분들이 한두 명이 아니고, 여러 명이기 때문에 그냥 시간을, 시간이랑 날짜를 지정을 해드렸는데, 그 날짜에 안 나오시게 되면은 파산관재인 입장에서도 시- 그 시간이 비어져 버리는 거고, 다른 분들은 아, 이 시간에 하고 싶은데, 나, 이, 뭐, 나 때문에 이 시간에 지정을 못해서 그 다른 시간으로 밀렸는데 이, 사- 내가 안 나와 버리면은 그분들한테도 이제 불이익이 되는 거고 하기 때문에 시간 약속을 꼭 잘 지켜주셔야 돼요.
그렇죠. 음. 맞아요. 저희가 이 나-, 시간이랑 날짜를 정하는 게 그냥 마구잡이로 정하는 게 아니거든요.
음, 네,
다음 집회기일이 있으니까 그 집회기일까지 예정하고 자료를 준비하실 수 있는 그 시간 같은 거를 충분히 다 고려를 해서 면담 날짜를 잡는 건데, 제가 이제 유심히 이렇게 지켜보면 면담 날짜를 알려주시거든요.
네, 음,
아무도 메모를 안 하세요. 다 기억을 하고 계시는 걸까라고 생각을 했어요. 전 처음에는 다 기억을 하시니까 그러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무실에 계속 전화 오는 거죠.
음, 네.
언제 가면 되냐고. 근데 그날 다 알려드렸는데.
그래서 중앙에 이제 그 제가 항상 그 볼펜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. 그 그래서 메모를 꼭 하실 수 있도록.
네. 그래서 네, 그 메모를 하시라는 얘기를 이제 좀 그 얘기도 이제 많이 하시는데 적으세요.
예. 네,
적으세요라고 하시는데도 이제 잘 좀 안 하시는. 기억해 하셔야 될 거 두 가지는 관재인 사무실 파산 선고 날 관재인 사무실에서 바로 집에 가지 말 것. 꼭 법원에 들렸다 가셔야 되고, 두 번째는 면담 날짜를 꼭 메모를 하실 것입니다. 왜냐면 뭐 어떤 서류 준비하세요, 이 서류 준비하세요 이런 거는 어차피 신청 대리인이랑 저희 쪽이랑 혹은 채무자분들이랑 다 조율해서 돼요. 되는데 일단 사람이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?
네,
사람이 와야 진행이 되거든요.
네.
근데 안 오시면 진행이 안 됩니다.
연락처가 바뀌면은 꼭 알려주셔야 됩니다.
더 뭐 하실 얘기 있으세요 혹시?
아니요, 이제 없어요.
<laughs> 네, 오늘 할 얘기가 많다고 이걸로만 한 뭐 열 편씩 찍을 수 있지 않습니까?
<laughs> 음, 네. 음, 네, 오늘 좀, 네, 제가 다음부터는 꼭 읽고 오겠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
파산이나 회생을 고민하시는 분들 저희가 상담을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. 저희가 막 신청 대리를 적극적으로 한다거나 이러기는 어려워도 저희가 상담은 충분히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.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.
네,
일오육육 공일칠팔이고요. 연락 주시면 저희 국장님이 바로 전화를 받으십니다. 지금까지 법무법인 영 전주 김도현 변호사.
네, 정국장이었습니다.